Lagging이죠. 이제 지연 동작을 한 다음에 이거 풀어줬잖아요.
네.
네.
그 직전의 모습을 보이네. 이제는 이제 추월, 얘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제는 언제 이 늦게 온 헤드가 내 손은 앞질러 있고 헤드는 지금 뒤에 있잖아요.
음.
지연 동작을 했어요.
네.
그럼 언제 맞히냐 이거죠.
그쵸.
이제 여기서부터 우리가 이제 뭐라고 하죠? 이게 그 딜레마에 빠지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늦게 오면서 그럼 언제 얘가 앞에 가냔 말이에요. 저도 골프 처음에 시작할 때 저도 100, 120개, 100, 뭐 이런 거 130개 쳤을 거 아니에요.
네.
보기 플레이도 하고 또 싱글 플레이도 하고 이렇게 오는 과정 속에 제가 이거 얼마나 고민했겠어요.
음.
그런데 그 당시에는 늦게 오고 릴리즈라고 했는데 그 릴리즈 쉽게 우리 얘기하면 여기에서 내려오면서 추월하는 그 과정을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추월 구간, 어떻게 보면 우리가 골프에서는 릴리즈 구간 또는 임팩트
네.
릴리즈 구간.
구간이라고 그래요.
네.
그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죠. 실제로 볼에 맞는 구간이니까. 그럼 늦게 온 것을 다시 이 늦게 온 헤드를 추월해야 돼요. 얘가 추월하려면 뭐가 필요하냐. 이제 여기서부터 우리가 추월 동작 하기 바로 직전에 한 가지 꼭 알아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뭘까요?
추월 전에.
추월을 하려면 반드시 해야 될 동작이 하나 있어요.
지연? 지연?
지연?
그러니까 지연했잖아요.
손을 <laughs> 지연?
지연했죠.
<laughs>
추월?
지연 다음에 이제 추월을 해야 돼.
손에 브레이크.
그렇죠. 아, 이거 진짜 내가 얘기해야 되는데 이런 거 얘기를 해.
<laughs> 아, 맞춰버렸네요.
자, 봐요.
뺏었네요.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네.
<laughs>
이게 브레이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게 추월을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브레이크, 팔이 내 몸 앞에서 브레이크를 한번 잡아줘야 돼요. 그 브레이크가 뭐냐면 우리가 잠깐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브레이크 잡은지 몰라요. 이러는데 뭐 브레이크가 중간에 어디 있어요? 봐봐요. 요 중간에 브레이크가 어디 있습니까?
그쵸. 음.
근데 봐요. 브레이크가 있으니까 이거 역전되는 거예요. 봐요. 늦게 온 것이 여기서는 여가 있네. 내 손이 여가 있고. 그럼 뭔가 여기 역전됐잖아요. 그러면 계속 내 손이 계속 앞뒤로 가면 계속 이렇게 와야 되는데 뭔가 여기서 브레이크 팔이 오다가 팔이 내 몸 앞에서 잠깐 브레이크를 잡았기 때문에 얘가 가지 않겠어요?
어. 네네.
네.
이거를 꼭 아셔야 되는 거야. 아마추어 분들이 이걸 모르니까 얘를 계속 같이 몰고 가는 이런 역할을 꼭 하신다는 거죠.
아, 맞아요.
제가 많은 분들을 배워보면 이 채를 잡아서 봐요. 이렇게 갖고 보세요. 이 추월하는 걸 못 느껴요. 그래가지고 같이 이렇게 해요.
네.
아, 근데 이 릴리즈 동작, 추월 동작이 아마추어한테는 너무 어려워요.
그렇죠.
이걸 먼저 어떻게 보내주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정말 궁금하죠.
네.
저도 이게 사실 저도 아마추어 시절이고 저도 골프를 잘하고 싶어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여기에서 이쪽으로 넘어가는 것을 추월한다, 이게 릴리즈다, 우리가 그냥 릴리즈다, 임팩트다, 로테이션이다 이런 말을 하지만 이거를 추월로 생각해 보니까 이해가 쉽더라고요.
음.
늦게 온 손보다 늦게 온 것이 내 몸 앞에서 추월로 넘어가려면 이 팔이 브레이크 동작이, 그래서 이 브레이크 동작 우리가 한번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된다. 이런 느낌을 느껴보시고 이거 앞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달달달 이렇게 느낌이 여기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달달달 이렇게 여기가 있어야 달달달. 예. 근데 달달 달달 아마추어 이렇게 해요. 봐봐요.
이게 치려고 치니까.
왜?
네.
아니에요.
예.
같이 다녀서 그래요.
같이 가서.
같이 몸으로 쳐야 되거든.
아.
거의 붙들고 다니는 느낌이 드네요.
몸으로 얘 붙들고 다니는 거야.
<laughs> 네.
<laughs>
제가 진짜 안 맞을 때 이렇게 공 쳤을 때 이 달달이 안 돼요.
응.
<laughs>
그렇죠.
달달달.
잡혀요, 그냥.
여기가 달달달 해야 돼요.
<laughs>
이렇게 달달달.
네.
이게 뭔가 달달달 요게 왜냐면 이 클럽이 잠깐 멈출 때 얘가 가는 가속도에 의해서 혼자 관성 때문에 내 몸은 사실 팔로스루도요.
<laughs>
아마추어 분들이 팔로스루 이렇게 하잖아요.
맞아요.
이게 아니라 팔로스루는 그냥 뭐예요? 내려오는 관성 모멘텀, 추진력으로 왔다가 팍 맞으면 그 나머지 추진력, 이제 남은 관성으로 가야 돼.
음.
그렇죠.
근데 여기서 더 힘을, 관성을 더 만들려고 하려고 하니까 오히려 임팩트 존이 힘이 약하다.
음.
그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클럽이 추월을 한다. 이제 이걸 이해가 되죠. 자, 뭔가 브레이크가 있어야 된다. 이제 추월 동작 하려면 이걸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된다. 브레이크가 있어야 된다.
네.
자, 그러면요.
어.
브레이크가 있는데 아마추어 분들 이렇게 얘기해도 그러면 브레이크가 있으면서 그러면 언제 이거 돌아가냐. 이걸 또 돌리려고 또 액션을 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를 액션을 해버리면은 자동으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것마저도 또 모션을 해야 돼요.
네.
저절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힘을 쓰게 되잖아요. 자, 그렇지 않아. 이런 분들한테는 이제 클럽을 이렇게 멀리 잡아야 돼요.
어.
멀리.
네, 일단 잡아요.
네.
일단 이렇게 잡아요.
네.
멀리 잡으면요, 봐보세요. 내려오면 안 갈 수가 없어.
음.
그렇죠.
이거 봐봐요. 이걸 이렇게 안 해요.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가요. 손이 옆에서 이렇게 보면 그냥 이렇게 저절로 이렇게 넘어가져요.
어.
네.
네. 멀리 잡으니까 더 잘 보여요.
이렇게.
네.
예, 이거 보세요. 이게 이렇게 하면 그냥 이렇게밖에 안 돼요.
네.
네.
근데 여기 조금 내려오면서 이제 보세요. 이렇게 딱 하면 이렇게 넘어가죠. 점점 가까이 오면 돼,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 멀리 잡았을 때는 얘가 빠르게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넘어가 버리지만 가까이 잡으면요 조금 더 이렇게 완만하게 넘어가고요.
음.
좀 더 가까이 오면은 뭐요? 좀 더 풀어지는 게 너무 급하게 이렇게 안 넘어가고 따라오다가 넘어지게 돼요.
네.
네.
그러니까 처음에 이건 느낌을 가져야 돼요. 요 동작을. 자, 그러면 골프 이렇게 치면 이렇게 돌아가면 공 이리 가고 이리 가고 막 그렇지 않겠어요? 봐봐, 봐. 이렇게 하면 그죠?
네.
뭐 아마추어 입장에서는 제가 이렇게 잡아서요. 이렇게 하면 공 이리 갑니까?
똑바로 가요.
이게 말이야. 일단 해 보시라니까요. <laughs> 일단 이거라도 해보고 그 다음에 방향을 와이파이를 나중에 잡으면 되잖아요.
<laughs> 네.
제가 오늘 제목이 뭐예요? 거리를 늘려주잖아요. 일단 거리를 늘리는 동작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와이파이를 줄이면 되잖아요.
네.
처음부터 거리를 안 늘리잖아요. 그러면 학생들도 처음에 거리가 안 늘면은 앞으로 거리 늘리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처음부터 막 휘두르는 동작을 가르쳐주고 일단 거리를 내놓고 그 다음에 방향을 잡고 정확성을 살려주고 세밀하게 들어가야지.
아. 네.
거리가 처음부터 안 난 친구가 나중에 거리 늘린다. 아, 물론 늘 수 있어요. 힘들어요.
음.
남들보다 더 어렵게 해야 돼.
네. 맞아요.
예, 먼저 처음부터는 거리를 늘려야 돼요. 자, 그러면 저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오늘 제가 방향을 말씀하는 게 아니에요. 일단 이 추월 동작에 대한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한테 지금 이렇게 동작을 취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이 야구 베이스볼 그립이라고 하죠.
음.
좀 멀리 이렇게 붙이지 말고 조금 멀리 해놓고요.
네.
일단 한번 가볍게 쳐보는 거예요. 잘 칠라 하지 말고.
아.
그러면 이 팔이 이렇게 되는 거 보여요?
어.
아, 이거는 평소에 그 릴리즈 추월 느낌을 아예 '나는 안 해 봐서 모르겠다.'
예. 예.
하시는 분들이 좀 감을 잡기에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요 부분을 안 해놓고, 아, 알았습니다. 자, 이제 시킨 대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그래놓고 또 다시 깨놓고 한단 말이에요.
<laughs>
왜냐하면 이런 동작을 막 내 몸에서 익혀야 돼. 익히는 드릴, 이걸 드릴이라거든. 드릴
네.
네.
훈련을 계속 해야 돼요.
그렇죠.
저 프로인 저도 이런 거를 느껴요. 한 번씩 이렇게 하면서 채도 이렇게 해보고, 채를 이렇게 던져보면서 이렇게 하면서 공 하나를 칠 때 살짝 좀 마음의 여유를 갖고 하나 쳐보고 거기에 집중하면서 손을 이렇게 연습하고 그 다음에 공 갖다 놓고 연습해야 되는데, 아마추어 분들은 그립도 안 바뀌어요. 이렇게 이렇게 갖다 놓고 이렇게 치고 또
<laughs> 맞아요.
너무 잘 따라해 주세요,
그립 또
<laughs> 너무 많이 보셔서.
진짜.
요 그립을 이렇게 이렇게 갖다 놓고 다시 이렇게 갖다
<laughs>
<laughs> 맞아요.
놓고 또 이렇게 친단 말이에요. 매번 그립도 다시 잡아보고 또 잡아보고 이렇게 해야 저 드라이브 치고 그 다음 홀도 드라이브 계속 들고 가서 칩니까?
네.
가서 다시 아이언 바꿔서 다시 잡아요.
<laughs>
이렇게 또 잡고 또 어프로치 하다 또 다시 잡고, 그럴 때 이게 자주 잡음으로써 이 그립이 바뀌면서 자꾸 자꾸 내 몸에 익힐 수가 있는데, 계속 이렇게 해보니까 나중에 그립이 틀어졌는지도 모르고 본인은 한번 잡은 대로 잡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어.
그러니까 몸만 힘이 자꾸 들어가는 거죠.
맞아요.
자, 그러면 이제 봐요. 이 동작을 했어요. 자, 이렇게 멀리 동작을 한 다음에 다시 지금 추월 동작을 말씀하는 거예요.
네.
점점 가까이 오는 거죠. 가까이 와서 또 한번 쳐보면 훨씬 더 정확성을 살릴 수 있고 느낌을 벌릴 수 있어요.
음.
좀 느낌이 좀 와요. 자, 그러다가 다시 요거를 원래 그립을 잡는 거예요. 자, 요 느낌을 꼭 가져야 된다는 게 중요합니다.
네.
느낌을 잡아야 돼, 느낌.
확실히 오른손이 강해지기 때문에 이 베이스볼 그립으로는 릴리즈를 느끼기 쉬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네.
오른손잡이 훨씬 더 힘을 보태주는 거죠. 사실 왼손이 리드하는데 오른손의 역할을 좀 해주면서 힘을 보태줘야 그 비거리를 늘릴 수 있거든요.
네.
이게 바로 추월 동작이에요.
네.
보세요. 이렇게. 자, 이 동작을 하면서 그 감을 가지고 방금 내가 이렇게 잡은 걸로 느꼈으니까 이제는 내가 정상적으로 잡고, 예, 정상적으로 잡고 방금 그 감을 머릿속에 자꾸 감을 익히고 있어야죠. 머릿속에 다 계속 잠재 그런 것을 잠재해서 내 머릿속에 놔뒀다가 가보면서 딱 이렇게 쳐보는 거예요. 이렇게.
아, 굿샷.
지금 그렇게 느끼는 거예요.
샷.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채 들으면서 채가 탁 로테이션 되게, 요
네.
네.
동작이 일부러 하는 게 아니라, 왜? 아까 요 동작 할 때는 저절로 됐잖아요. 그러니까
네.
네.
여기서도 저절로 되는 느낌을 찾아야 돼요.
음.
자, 이 동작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 또 다음 동작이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예?
아까 제가 왼손으로 했었죠?
네.
네.
<laughs> 이제 오른손으로 한 게 있어야지.
아. 아, 나온다고 했죠.
<laughs>
네.
예, 그게 이제 여기 오늘 이 동작에서 이제 그게 나옵니다.
네.
오른손으로 어떻게 할 거냐. 자, 이 오른손 동작으로 이제 할 때 이 추월 동작, 늦게 온 헤드를 내 몸 앞에서 지나갈 때 어떤 동작으로 감을 익히냐면, 아까 요렇게도 잘 안 되시는 분한테는 더 강제성이 필요해요.
음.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 손을 여기서 막아버려야 돼요. 이렇게 탁 잡아버려야 돼요. 이렇게.
어.
어.
음.
예, 오고 있죠? 그럼 여기서 탁 잡아. 그럼 여기서 뭔가 내 몸 앞에서 클럽이, 팔이 내 몸 앞에서 잠시 멈추잖아요.
네.
네.
순간적인 브레이크가 있어요. 우리가 스윙을 할 때 보면 안 보이지만은 실질적으로 딱 오다 보면 순간적으로 딱 브레이크를 잡고 가는 거예요. 오다가 여기서 딱 브레이크를 잡고 가는 거예요. 내려오면서 왜요? 딱 어때요?
어. 이게
이렇게.
예, 요 느낌.
헤드가 넘어가지 않을 수가 없겠네요.
예, 이렇게 오면 여기서 딱 오다가 여기 봐요. 여기서 딱 잡아주면 착 넘어가죠.
네.
어때요? 요렇게 나오죠? 그러면 요 동작으로 내가 치라는 거 아니에요?
네.
왜냐면 지금 여기서는 큰일 나니까요. 보세요. 요거 잡으면서 내가 아, 채가 이렇게 넘어가는구나. 그러면 아마추어 분들이 아니, 요렇게 치면 요리 간대. 아, 일단 하시라니까. 이게 이유가 많으신 분들은 아, 그렇게 하면 또 그러면 이렇게 되고 뭐 되고 이렇게 하지 말고 우선 요 동작을 내 몸에 익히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요 동작에 맞는 나의 몸이 뭐가 생겨요? 싱크 같은 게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네.
체중 이동, 회전. 사실 내려올 때 이거 뭐야? 채가 내려올 때 보세요. 내려올 때 회전이나 이런 게 없으면 자꾸 일어서게 돼요.
음.
네.
네.
본인도 모르게 일어서게 돼요. 실제로 어깨랑 이거 보세요. 이쪽으로 쭉 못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이대로 내려다가 여기 맞거든요. 뒤를 치거든요. 그러니까 본인도 모르게 일어나는 거예요. 회전이 가야 되니까. 이런 부분은 그 다음 얘기고, 지금은 추월이 어떤 건지 이 추월 동작, 예, 요걸 계속 연습하는 거예요. 자, 이거 보세요.
어.
내려오다가 땅, 땅 막아주죠. 이렇게.
네.
자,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쳐볼게요. 그렇게 되나? 자, 보세요. 느슨느슨 하면서도 보여.
Good shot.
어, 샤.
샷.
이게 릴리스 추월 동작을 연습하기 위한 이론적인 레슨은 정말 많았지만 실제로 이렇게 그걸 강제로 느낄 수 있게끔 하는 연습 방법이 이렇게 직관적으로 알려주신 건 네,
네. <laughs>
그렇죠.
너무 유익한 것 같아요.
맞아요.
제가 많은 분을 레슨 해봤지만 우리가 이거를 추월 동작이라고 안 하고 어떻게 보면은 릴리스다 또는 임팩트 구간에서 로테이션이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들어봤어요.
네. 음.
근데 초보 입장에서나 아마추어 입장에서는 뭔가 추월한다라고 얘기하면 어떨까요?
이해가 조금 더 네, 쉽게 와닿을 것
좀 더 이해가 되지 않을까요?
맞아요.
같아요.
그죠? 제가 쉽게 하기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네. <laughs>
<laughs> 그쵸.
또 이게 어떻게 보면 또 한 가지 약간 우리가 이거를 인위적으로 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어떻게 보면 내 몸이 반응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음.
어.
반응한다.
네.
그런 느낌으로 반응. 내 몸이 반응 이렇게 오면 클럽이 휘두르다 보면 반응한다. 그 반응하는 것을 익히려면 두 손을 이렇게 멀리 잡아놓고 자꾸 하다 보면 저절로 반응하는 것을 느끼게 돼요. 자, 반응하는 거지 내가 돌린다 또는 얘를 추월한다 막 이렇게 억지를 부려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음. 아.
이해 돕기 위해서 제가 이 동작을 알려드린 것뿐입니다. 그죠?
네.
네.